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라시는 일 모두 이루어지는 2023년이 되길 소망하며 1월 동두천시의회 의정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동두천시의회가 지난 1월 2일 시의회 본회의장에서 2023년 시무식을 개최하고 새해 의정활동에 대한 희망찬 각오를 다졌습니다. 이날 시무식에는 시의원이 전원 참석하고 의회 사무과 직원들도 참석했습니다. 김승호 의장의 신년사 낭독으로 시무식의 시작을 알렸고 이어 의원과 직원들의 신년 인사가 진행되었습니다. 김승호 의장은 신년 인사에서 코로나19와 인구 감소, 지역경제 침체로 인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며 동두천시의회는 시민의 대변자로서 시 집행부의 행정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시민의 뜻을 전달하며 견제와 협조라는 의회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의장의 신년사가 끝나고 시무식에 참석한 의원 전원은 새해 덕담을 나눴습니다. 의원들은 늘 시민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또한 시민이 행복한 동두천을 만들기 위해 시의회에서 초석을 마련할 것이라는 뜻을 모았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지난 1월 4일 1월 중 동두천시의회 의원 정담회를 열고 집행부에서 제출한 7개 안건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날 정담회에서는 집행부에서 제출한 자치행정과 소관, 동두천시 주민투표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사회복지과 소관 꿈일다 사업 계획보고 등 2건, 여성청소년과 소관, 동두천시 출산장려 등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환경보호과 소관, 동두천시 경유자동차 저공해 촉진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투자개발과 소관, 반려동물 테마파크 조성사업 기본계획 수립 및 타당성 검토 용역 착수보고, 회계과 소관, 2023년도 수시 제1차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등 총 7개 안건을 다뤘습니다. 이날 정담회에서 논의된 안건 중 본의회 의결사항은 제318회 임시회에서 정식으로 다뤄졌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설명절을 맞아 관내 사회복지시설에 격려품을 전달하며 이웃에 대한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김승호 의장 외 시의원 6명은 지난 1월 18일 복지시설을 방문해 위문물품을 전달했습니다. 따뜻하고 정겨운 인사도 오갔는데요. 이날 관계자들을 격려하며 어려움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승호 의장은 매년 찾아오는 설이지만 올해는 여러모로 따뜻한 정을 나눌 수 있는 명절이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낮은 곳에서 불우한 이웃을 살피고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매년 설과 추석 명절에 사회복지시설을 방문해 직접 격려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한 평소에도 사회복지 관계자 및 소외계층과 꾸준히 소통하며 열린 의정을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환절기에 접어들며 일교차가 부쩍 커진 요즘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만큼 더더욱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1월 동두천시의회 의정소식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